기회 나왔습니다. 여봐라.
어서 오너라.
이리 오너라.
둘.
으아.
천천히 해, 천천히. 시작.
왜 화냈어요? 아, 무릎에서 툭툭 소리 나.
뭐, 좀 열정적으로 해주세요. 네?
응? 내 승모가 커진 이유가 이 선상 때문이에요.
여섯. 둘, 저랑 승모근. 둘, 하나, 둘.
운동할 때 생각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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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생각 많이 하면 근손실 나나 봐. 우리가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아, 좀 말 좀 하지 말고 좀 제대로 해요. 네. 한 번에 찍어 한 번에.
내가 운동 끝나고 프로틴 먹잖아.
둘, 둘,
알고 보니까 그게 진짜 너무 잘했어.
여덟, 둘,
<laughs> 아, 그리고 내 승모가 지금 커졌어요.
셋, 열다섯,
야, 원래 안 컸거든, 진짜.
다섯. 오케이, 아, 빨리 잡아.
아,
내 주먹 반딱 잡아.
아, 왜 이렇게 안 쉬어.
천천히, 천천히. 하나,
그 느낌 뭔지 알아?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막 하고 있었는데 여덟 개 남았어 이러면은 그때부터 좀 짜, 이제 짜증이 시작되는 거야. 아, 내가 이렇게 많이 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남았지?
뒤에서 또 개수를 틀려주면 또 짜증나. 둘, 하나, 다섯 개, 둘, 하나, 둘, 둘,
아, 이렇게 다섯 개 말하는 순간 너무 힘들어져 갑자기. 아, oh my god, 우유가 힘들어하고 있어.
작은 우유, 큰 우유.
둘, 천천히 해, 셋, 둘,
인간이 왜 살이 찌게 만들어졌을까?
집중을 좀 할래?
둘, 아,
집중하면은 아파. 잠깐만. 여기 칙칙대는.
아, 당연히 거기만 있어. 사이드야, 빨리 해.
어? 죽여버린다 진짜? 빨리 똑바로.
뭔 소리야?
<laughs>
아, 무겁다. 시작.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푸시업을 들어가겠어.
야, 내가 왜 너 운동하는데 도와줘야 돼? 운동 혼자 해야지 보조를 해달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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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못했어. 그거 아시죠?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을 때 플랭크를 해보자.
하나, 둘, 그렇지.
나 운동할 때마다 무슨 생각 드는 줄 알아?
하나, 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하나. 어제 먹은 맥주가 잘못한 게 있네.
아, 오늘 왜 이렇게 안 마셔?
셋, 시작.
엊그제 먹은 데킬라.
아, 맞아. 데킬라 살 안 찌.
하나, 둘, 데킬라 단백질이지.
<laughs> 하루 일 데킬라 정도 해줘야 돼.
네, 저기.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아, 엄마는 나를 왜 근육질로 낳지 않았어.
보람으로 나와주지.
어? 여잔데? 그래, 남들 운동하면 개운하다는데 나는 개운한 적이 한 번도 없어. 아, 땀을 흘려.
땀을 안 흘려.
유산소를 안 하니까. 내가 유산소 싫어하잖아. 유산소 등소심이야.
간다. 아, 안 했잖아, 아직.
뭘 안 해?
아, 다시 찍는 거 아니야? 빨리 준비.
지랄하지 마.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빡치게 하지 마.
이거는 그러니까 앞뒤로 이거 흔들리면 안 되고 손 이렇게 딱 짚고 배 힘주고 한번 들어가 보자. 처음 하는 거니까.
아씨, 새끼.
준비. 너무 처음 하는 것처럼 잘하는데?
아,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야, 원래 남자는 허벅지 얇지 않아?
응. 남자는 허벅지가 얇아야 되고 여자는 두꺼워야지. 그래야 여자가 남자를 지키는 거야.
씨, 요새 여자가 남자를 지키는 시대.
시대가 바뀌었어. 응. 응. 네, 시작.
로우 잘 되고 있어?
어, 잘 되고 있어 지금. 아, 겁나 무거워 진짜. 둘.
뭐라고 이 새끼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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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봐. 아직 아직 나 세 개 남았어 나.
아씨.
둘. 하나. 아, 힘들어. 아, 한 세트만 더 하자. 둘. 둘.
엉덩이 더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울지 좀 마, 진짜.
아니, 앵글에 더 잘 나오라고 얘기해 준 거야.
그래?
어.
골반 전방경사 심해지는 거야. 여러분, 운동하면서 커피 마시면 안 된대.
뭔 개소리야!
내가 탄력 있는 몸매를 만들고 싶은데 어떡하냐 근데 운동, 그럼 운동 중에 커피 마시면 안 돼. 그럼 포기할게. <laughs> 나름 포기.
나 어렸을 때부터 포기가 너무 빨랐어.
이 새끼가 고집 센 거지. 난 엄마한테 문방구에서 리본 채소 하는 거 있지. 엄마 나 이거 사줘. 효진아, 너는 지금 안 돼. 다음에 사줄게. 그래. 놓고 나가는 대로.
대박이 그렇게 했어.
학교에서 뛰어내는 데 있잖아. 일곱 살이었나?
자, 힘주고 너무 허리 말리면 안 돼. 준비. 다시 잡고 힘있게 쭉. 하나. 그 다음 무릎 구부리고 그대로 올려. 준비. 둘. 자, 라스트 라스트. 쭉 밀어. 계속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우!
지금 슬리핑 온 지 삼 년 됐으면 알아서 척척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어디 가서 운동 몇 년 했다 이런 얘기 절대 안 해.
<laughs> 해본 적 없다 해야 돼.
<laughs> 저요? 그냥 간간히 해요. <laughs>
둘, 발끝을 좀 더 이렇게 세워줘야 돼. 눕혀서 이렇게. 자, 준비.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아, 힘들어.
운동으로 가야지. 운동이 끝나면 이렇게나 개운, 아 개운이 아니라 너무 기분이 좋은.
아니, 맞아요.
연예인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
왕가지 왕가지.
뭐야?
왜? 안 때려. 왜 이렇게 내가 때리는 것처럼 엄청 그래.
많이 펴지고.
뚝배기.
깡패야, 깡패.
어? 대형견. 우리 갈게. 맥주 마시고 싶어. 아, 운동하니까 너무 배고픈데? 아, 이 시간이 제일 짜증. 나는 항상 점심 같은 걸 이 시간에 먹잖아. 지금 네 시 이십 분인데. 근데 맨날 가면은 브레이크 타임이. 아, 아무도 없는데? <laughs> 여기도 브레이크 타임이 있고요. 안 돼!
그럼 그 짬뽕집으로 가보자.
거긴 어디야?
저쪽.
좀 배고팠어. 어, 약간 면이 좀 말랐네. 음, 맛있다. 새로운 맛집이네.
운동하고 다시 영 됐네.
그치? 마이너스는 안 됐으니까. 괜찮아. 퇴근. 내일은 엄마가 오기 때문에 가려고요. 아, 뾰로롱.
뾰롱.
이수빈.
그의 등장.
천재 안무가 이수빈 씨 아니세요?
그 월클 이수빈입니다.
엘렌쇼의.
브이로그야?
네, 저 이제 퇴근이에요.
가지 마세요.
네? 그 무슨 소리세요? <laughs>
저랑 좀만 놀다가 먹을게요.
아니, 내 차, 내 차 있는 거 오면서 봤을 텐데.
아니, 다른 차인 줄 알았어. 차가 바뀐 줄 알았어. 색깔이 조금 회색이 됐네. 새 차로 안 해가지고.
지금 미세먼지 때문에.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걸렸어? 떨어져. 그래서 바빠가지고 우리 안무 나왔어?
잘 가.
<laughs> 빠이빠이.
아.
내일 모레 우유가 다시 오니까 우유랑 뭔가 많이 해야겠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집에 가서 청소해야지.